And it's not a starry sky, my baby.
이제 끝나고 나가고 끝나고. 와, 진짜 이게 <coughs> 와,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respect. 연습을 얼마나 하셨을지.
그러니까 이게 효과나 이런 것도 쩌는데 이게 연기가
오, 진짜 소름 돋았어.
찐이야. 네.
와, 영화 보는 줄 알았어.
야, 진짜.
나 음향을 저렇게 맞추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그러니까 음향 맞추는 게 너무 신기해. 그 퍽퍽 소리.
난 한 시간 본 줄 알았는데 20분짜리야.
와, 진짜 재밌었습니다.
진짜 보길.
이제 죠스 세 번째로 죠스 타러 갑니다. 한 50분 기다려야 된다는데 어차피 그 귀멸의 칼날 12시 40분까지 시간이 좀 1시간 10분 정도 남아서 50분 기다려서 타고 바로 넘어가서 귀멸의 칼날 타면은 쌉 가능. 하지만 승민이 형은 점점 지쳐갑니다.
아닌데요?
죠스. 줄 선지 한 20분만, 30분? 2, 30분? 20분 만에 왔어요. 50분 걸린다 그랬는데. MZ 호소인.
럭키 비키잖아.
MZ 호소인.
それがジョジョ世界へ出発進行。
어? 싱꼬, 싱꼬. 모르겠어요.
改めまして皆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Yes.
귀칼정.
귀멸의 칼날 12시 40분인데 시간이 좀 남아서 한 25분 남아서 귀칼 레스토랑에서 귀칼 정식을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1,400엔짜리도 있긴 한데 저요.
저거 키드밀이야.
아, 쉣. 한 명당 지금 2만원 내고 밥 먹는 거야.
근데 이런 데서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그렇긴 해.
아, 영어를 저렇게 떠놓으면 어떻게 읽으라는 거야?
Yes. 맥주랑 함버거 스테이크. 귀멸의 칼날 스타일. 귀멸의 칼날 식당에는 귀멸의 칼날 장면 장면 이렇게.
아, 배부른데. 배부른데. 바로 귀멸의 칼날 타버려.
초면의 칼날.
토면의 칼날. 토면의 칼날 만들어버려. 여긴 놀이기구 타기 전에 짐을 다 맡기는 그게 있어서 다 짐을 맡기고 홀가분하게.
乗り物酔いし
Yes. 거의 서서 자는 석호승님.
大変お待たせしております。どうぞ素晴らしい汽車の旅をお楽しみください。
근데 밥 먹고 와서 토할 것 같아. 진짜. 이거 하고 밥 먹었어야 되는데.
이걸 타서 텐션 끌어 올려! <laughs> 자꾸 이거 만지는데 이거 변긴다.
皆様、なにわ駅からのご案内です。
상황이.
皆様がご乗車になる汽車はとても速度が速く。
이거 타고 나왔는데 이거 타기 전에 이거 다 같이 사진을 찍게 하거든요. 근데 뭐 있나 했는데 그냥 끝나고 나와서 그 사진을 2200엔에 팔고 있어요. 근데 그 사진 찍는 것 때문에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185분 기다려야 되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진짜 비효율적이고, 사진을 공짜로 준다 그러면은 그 시간이 이해가 되는데 2200엔을 또 돈 주고 사야 돼가지고.
난 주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나도 공짜로 주는 줄 알았어. 되게 이거 비효율적이다.
좋았어. 맞아. 앞에 안 보여버려?
루이지.
왜 이렇게 커요, 폭탄? 이렇게 짱 보고 싶어, 막. 돈 보면 됐어. 야, 이제 우리 뭔가 온 것 같다.
Yes! Hey.
Hey, hey, hey.
Hey, yes. 어? 아, 그거 쓰고 죠스 갔었어야 되네. 그럼 형이 거기서 죠스 나올 때마다 형이 友達友達 이러는.
그러니까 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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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포터다, 해리포터.
어, 보인다.
들어가는 길이 완전 해리포터 그 자체. Yes. Wow.
모자의 단점이 있습니다.
아찌.
아찌.
혼돈이 아찌.
혼돈이 아찌. 혼모니 아찌 됐어요.
땀 찬다 됐어.
아찌.
아찌. 앞집?
아찌.
앞집?
아찌.
맛집? <laughs> 해리포터? 오씨! 저 형 해리포터 차 2편 뭔지 아시죠? 해리포터? 와, 씨. 우와. 우와.
버터맥주는 근데 참을 수가 없다.
야, 참을 수가 없다. 버터맥주 줄 이제 어차피 입장이 40분부터 시작인 거니까. Yes.
그때부터 20분?
I don't know. 헤헤헤. 와, 더워 됐어.
좀만 잠깐.
근데 이거 올리니까 진짜 개 이상한데요?
나 이거 때문에 더 덥네.
형은 밑에까지 있어가지고. 근데 더 이상 벗으면 안 될 것 같아. 머리가.
죄송한데.
와, 승민이 형 잘 참는다. 안 더워요?
좀만 먹고 있어야지.
This is 미지근 해도 되나?
ホット 이렇게 물어봐.
<laughs> 설마 아니
これはホットボト
진짜 그렇게 물어봐야 돼.
호떡이요? 아니 설마 뜨거운 뜨거운
ホットビールですか?
아, 뜨거운 아니겠지.
뜨거운 맥주가 어딨어?
얼음물 넣어주나 보네.
그런가 보다. 시원하라고.
오케이. 우리 뭘로 가?
아,
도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자이마스.
찍어야 돼. 감사합니다.
자, 버터비어.
예. 바타비아루 먹어보겠습니다.
사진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계단데?
사진도 한번 찍자 우리.
방금 찍었어. 아, 니 찍었어?
Yes.
어, 너도 찍었어. 개달아. 난 좋은데 너네 좋아할지.
봅시다, 먹어봅시다.
맥주랑 상관이 없어.
와, 혼돈이 달아버려.
맛있는데?
와, 맛있다.
와.
신기해. 오, 에너지 올라와. 당 충전 확 돼버려. 어, 형 시리우스 블랙? 닮았댔지?
맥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비추.
비추. 근데 음료수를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음료수라 약간 당을 채우고 좀 텐션을 올리고 싶다.
아, yes.
추천.
Yes, yes, yes. 지치셨습니까?
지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있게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잡고
어떻게 이렇게 호그와트를. 아, 여기가 포토 그건가 보다. 이따가 찍으실?
아, 지금 가야 되는구나.
지금 타고 이따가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아,
네, 우와. 와. 저 돌들은 진짜일까?
가짜 같은데? 돌돌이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저걸 지탱하고 있을까요?
안에.
대박이다. 해리포터 저 타고 왔습니다. 해리포터 어떠셨어요?
해리포터 재밌었어요. 되게 뭐라 그래야지? 이거 뭐냐? 4D? 안경도 안 썼는데 진짜 눈앞에 있는 것처럼 신기하고 확실히 스케일이
아,
제가 진짜 약간 그리핀도르에 합류해서 이렇게 뭔가 익스펙토 패트로늄!
Yes. 이제 해리포터 다 놀고 가는데 너무 지치. 우와! 알로호모라 하면 열리나봐. 알로호모라 하면 열리나봐. 알로호모라. 안 열려. 뭐야? 신기한 게 많아요. 볼거리가 많습니다. 우리는 쉬고 싶다. 나이를 먹었다.